안녕하세요. yoitch입니다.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제품은 블링크CA입니다. SD카드와 마이크로 SD카드 두 가지 타입의 메모리카드 슬롯이 제공되는 카드리더기입니다. USB A타입과 C타입 포트 두 가지 타입을 지원하는 기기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최대 256GB까지 인식이 가능하고 최대 전송 속도는 5Gbps 까지 지원합니다. OTG 기능을 지원하여 보다 빠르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블랙박스 영상도 블링크CA를 통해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블링크CA 카드리더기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